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선추노꾼입니다. 이제 오버랜딩을 하다 보면 짐이 많아져요. 오버랜딩도 일종의 캠핑과 비슷하기 때문에, 더군다나 저는 픽업트럭이다 보니까 베드에 짐이 점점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짐을 꺼낼 때 사다리 또는 튜닝에 대해서 차가 높은 경우에는 사다리를 써야 꺼낼 수 있고, 그리고 저 많은 짐들을 하나하나 꺼내려면 안에 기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걸 한 방에 해결할 슬라이딩 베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끝까지 보시면 무게, 가격, 실용성 아마 놀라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영상 즐겁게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 주시고 시청 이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차량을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파워 뱅크를 이렇게 내부에 고정시켜 놓은 TT박스에서 전기를 다 쓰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일반적인 베드 내부가 이렇게 TT박스가 없는 경우에는 타이어 돌출, 저 앞쪽에 돌출되는 부분까지 포함을 해서 슬라이딩 베드를 설치하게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TT박스가 있어서 여기는 커스텀 업체잖아요. 네, 그래서 TT박스 내부 쪽으로만 이렇게 해서 약 1m 정도 공간을 슬라이딩 베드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지금 제 차는 글래디에이터인데 뭐 콜로라도, 뭐 렉스턴 칸 또는 저처럼 TT박스가 있던 없던 모든 차종에 다 커스텀 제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픽업트럭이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상당히 실용적인 제품일 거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차를 너무 지저분하게 쓰죠? <laughs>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익스테리어 튜닝, 그러니까 오버랜딩에 관련된 모든 장착은 다 비버락에서 하고 있어요. 여기 고양시 일산 동구에 있는 비버락입니다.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커스텀 할 때 사용되는 이런 도구들을 다 안에 갖추고 계셔서 여기서 뭐 용접도 하고요. 그리고 자르기도 하고 가공도 하고 저 안쪽에는 도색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모든 작업이 커스텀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많은 분들께서 비버락에서 작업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기본적인 모든 제품에 대한 외부 장착물은 다 하신다고 보면 돼요. 뭐 roof rack, bed rack, 뭐 텐트도 여기서 다 장착이 가능하고요. 뭐 샤워 텐트, jerrycan 같은 물통, 박스, 기타 등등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여기서 다 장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들은 한번 전화하셔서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계속 장착하는 모습 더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얼추 다 완성이 돼갑니다. 이렇게 지금 베드 기준으로 보시면 약 한 80cm에서 1m 가까이 밖으로 나올 정도까지 이렇게 잡아 뽑을 수 있고요. 그리고 레일이 달려 있어서 락 기능도 확실히 되고 있습니다. <laughs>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제가 글래디에이터, 그러니까 픽업트럭으로 기변을 한 이후에 가장 힘들었던 게 내부에 있는 짐을 꺼내는 게 제일 힘들었었어요. 그리고 제가 건강상 고관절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차 위에 기어 들어가는 게 너무 자세가 불편했거든요. 근데 비버락 사장님께서 이게 걸고 빼내는 거 있잖아요. 그 뭐지? 아, 여기 있네. 자, 요거를 <laughs> 만들어 주셨었어요. 그래서 이걸로 잡아 빼고 넣고 했었는데, 그래도 캠핑을 할 때 짐을 꺼내야 될 때 굉장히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청을 드렸었고, 그리고 비버락 사장님도 그럼 좋은 아이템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나온 슬라이드 베드입니다. 기존에 이 슬라이드 베드는 외국 제품도 있고요. 뭐 여러 제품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예전에 문의를 한번 드렸었고, 그때는 금액이 약 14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 사이였고, 두 번째로 제가 그 제품을 선택하지 않았던 이유가 무게였어요. 무게가 슬라이딩 베드를 달았을 때 약 7, 80kg 정도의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저는 제 차가 가뜩이나 크고 또 짐도 많은데 그 정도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비버락 사장님한테 요청을 했던 게 굉장히 편리한 슬라이딩 구조, 또 많이 뽑아낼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무게가 가벼워야 되고, 그런 거를 다 요청을 하다 보니까 좀 제작이 좀 길어졌지만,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가성비 좋고 실용성 있고 이 정도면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한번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부 기둥을 이렇게 제작을 해서 안에는 이렇게 알루미늄 빗금판으로 해서 안에 물건을 놓았을 때 서로 미끄러지지 않게끔 이렇게 제작을 하셨고요. 지금 이 제품은 레일까지 다 포함해서 무게가 총 30kg 정도밖에 안 돼요. 30kg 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이거를 장착했을 때 차량이 무게 때문에 먹는 데미지라던가 그런 기름, 연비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는 또 감소시킬 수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제품이 나왔고요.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측면 베드, 제가 베드를 연 상태에서도 제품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뽑혀 나오는 게 보이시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픽업 트럭을 타시는 분들이 보통 짐을 꺼내실 때 보면 사다리를 통해서 이 내부로 올라가서 짐을 하나씩 끄집어내고, 그리고 또 다시 집에 돌아갈 때는 또 구석에 기어 들어가서 이렇게 물건들을 쌓는 모습들, 물론 저도 그랬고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가성비 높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한 방에 해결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이 순간에 가장 많이 쓴 단어가 가성비, 실용적 이거였던 것 같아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제가 비버락 사장님한테 요청을 드렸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제품을 막 굉장히 멋있고 퀄리티 있고 막 이렇게 만들다가 무게가 늘어나고 금액이 비싸지면 의미가 없다고 얘기했어요. 왜냐면 이 제품은 베드 안에 들어가 있을 제품이에요. 그리고 꺼낼 때도 마찬가지로 짐을 꺼낼 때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게 막 휘황찬란하고 멋있을 이유가 없죠. 그냥 정말 가성비 좋게 쓸 수 있어야 하고, 또 실용적이어야 하고, 그리고 요즘 굉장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요청들을 제가 다 드렸었고, 이제 그래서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퀄리티 높게 나왔어요. 자, 보세요. 제가 올라가 볼게요. 제가 고관절이 안 좋아서 이렇게 다리 드는 걸 잘 못해요. 으아씨. 자, 보시면 이렇게 제품이 단단하게, 자, 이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뭐냐면 지금 고하중 레일도 레일이지만 이렇게 베드에 걸쳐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를 많이 실더라도 이렇게 베드가 버텨주기 때문에 기존 고하중 레일의 무게는 100kg까지 견딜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건 레일 기준으로 이 베드가 떠 있을 경우에 100kg까지 견디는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반 정도 이상이 베드 이 테일게이트의 반 이상에 걸쳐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 이상 되는 무게도 물론 뭐 이 끝에 올라와서 막 뛰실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짐만 놓고 좀 이렇게 간단하게 좀 라이트하게 쓰실 때는 굉장히 효과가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되게 부드럽네. 네. 이제 뽑아주셔야죠. <laughs> 되게 부드러워요. 이게 제가 지금 몸무게가 83kg예요. 83kg인데 이게 고하중 레일이 100kg를 버틴다 그러면 저 정도 무게가 지금 실려 있으면 이 레일 외에도 지금 이 판 무게도 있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부드럽게 작동을 합니다. 굉장히 좋죠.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부터는 뭐 솔직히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제일 중요한 게 금액이잖아요. 이 제품은 글래디에이터, 콜로라도, 렉스턴, 뭐 코란도스포츠, 기타 픽업 트럭들 있잖아요. 픽업 트럭들 기준으로 지금 비버락에서는 70만 원대에 지금 생산을 하겠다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셨어요. 70만 원대에 이런 제품을 만드실 수 있고요. 단 저처럼 이렇게 막 DD박스라든가 여러 가지 때문에 기존 틀에서 좀 커스텀이 들어갈 때는 뭐 커스텀 비용이 좀 추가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제가 디테일하게 모르겠고 아마 비버락 사장님이랑 이야기하시면 뭐 금액적인 부분도 굉장히 저렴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가 글래디에이터를 구입을 하고 굉장히 많은 외부 튜닝을 많이 했었잖아요. 다 실용성 있고 외부 디자인도 좋아야 하고 했지만 이 슬라이딩 베드처럼 기분이 좋은 건 처음이에요. 왜냐면 캠핑을 가면 다들 아시다시피 뭐 가족끼리 가시면 화장실도 꺼내야죠. 짐 엄청 많잖아요. 그 짐들을 이렇게 슬라이딩 베드를 통해서 간편하게 이렇게 꺼낼 수 있다는 장점이 제가 볼 땐 최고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반만 꺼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에 이어서 더 넓게 꺼내실 수도 있어요.
자, 이 정도면 제가 말씀드렸던 가성비, 실용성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자, 문의는 네이버 검색 비버락, 네, 이렇게 검색하셔서 전화번호 나오면 그쪽으로 문의해서 예약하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비버락에서 1호 제품이에요. 제가 사용한 게 1호 제품이기 때문에, 자, 2호, 3호, 4호 빨리 예약하시고 빨리 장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편해요.